주요 비타민이 부족할 때 나타나는 증상, 비타민 결핍 때문일 수 있습니다. 일. 비타민 A 부족. 밤에 눈이 침침하신가요? 비타민 A 부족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. 이. 비타민 비일 부족. 피곤하고 집중이 안 된다고요? 비타민 비일 결핍이 의심됩니다. 삼. 비타민 비십이 부족. 손발이 저리고 빈혈 증상이 있다면 비타민 비십이가 부족하기 때문일 수 있어요. 사. 비타민 C 부족. 잇몸에서 피가 나고 자주 감기 걸린다. 비타민 C가 부족할 확률이 큽니다. 오. 비타민 D 부족. 뼈가 약해지고 우울감이 자주 느껴진다면 비타민 D 결핍일 수 있어요. 육. 비타민 E 부족. 피부가 푸석푸석하고 면역력이 떨어졌다고요? 비타민 E가 부족해서입니다. 칠. 비타민 K 부족. 상처가 잘 안 낫고 멍이 자주 드나요? 비타민 K 부족일 수 있어요. 이런 현상들이 나타날 때 비타민의 결핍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. 비타민 부족하면 몸이 바로 반응하거든요. 해당 비타민의 음식 이미지를 띄웠습니다. 음식으로 충분히 케어할 수 있어요. 짧지만 유익한 정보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